일단 제일 좋은 건 가격 대비 시세 대비 다 저렴하다. 자, 다 비교해 보시면요. 안녕하세요. 시세 대비 저렴한 차, 그리고 옵션 가성비 대비 정말 차, 뭐 정말 누구라도 좋아하는 차, 뭐 모델 잠깐 설명 좀 드릴게요. 이 차량은 G80 3.3 GDi AWD 럭셔리 모델인데요. 자, 이 차가 왜 좋냐? 시세 대비 딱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 차 뭐 옵션 상태도 너무나 빵빵하고 제가 좀 살짝 띄워 드릴게요. 자, 그러시고, 이 차량 2017년식. 자, 2017년 03월 최초 등록일이고 휘발유 베이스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조금, 좀 많다 그래야죠. 어쨌든 장거리 운행 차량이고요. 그랬더니 시세 대비 착착착 저렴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주행거리 20만 1000 이 정도 타셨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보시면 길어요. 정말 길고 뭐 요게 뭐 아시다시피 뭐 벤츠나 이런 것 쪽으로 해서 모델을 하려고 해서 정말 많이 팔린 차고, 저희 대한민국 분들이 워낙에 좋아하는 차고, 예, 보시는 것처럼 뭐 파노라 선루프까지 다 있으시고요. 자, 옵션 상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메모리 시트 1, 2 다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베이비 시트, 그러니까 베이지 색상의 시트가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들도 전동으로 되시는 거고, 파노라마 선루프 되게 커요. 개방감이 끝내줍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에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 센서 이런 것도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차의 장점은 또 3.0이다 보니까 힘이 모자라거나 이런 거 없이 그래도 아무래도 2.4와 3.4, 뭐 3.0에 봤었을 때는 좀 좋다는 거는 좀 강조해 드리고요. 자, 정말 제가 외관서부터 끝까지 안까지 다 보여드릴 때 정말 특특특 A급. 야, 보시고 정말 흰색 굉장히 깔끔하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자, 일단은 뭐 차라는 게 다 똑같죠. 거기 가서 함께 보시고 마음에 들면 전화 주시는 거니까 지금서부터 거가 차 상태 컨디션 꼭 보여드리고 세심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네, 정말 야, 차 상태 진짜 정말 이쁘죠. 자, 보시면 앞에 카메라 제네시스 엠블럼 보이시고요. 자, 라이트, 와, 진짜. 그리고 보시면 본넷 상태 진짜 깔끔합니다. 그 편차 없는 범퍼 이런 거 쫙 보시면 되시고요. 휠 상태 정말 보시면 아, 정말 특 A급. 자, 보시는 것처럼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잘 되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보시면 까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으시고요. 보시는 그대로. 자, 안쪽에도 보시는 것처럼 옵션 상태 너무나 좋고요. 자, 이렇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여기 손을 넣어놔서, 네, 이 정도 썬팅 잘 돼 있으시고요. 측면 정도 마찬가지고, 자, 보이시는 것처럼 관리 상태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시고, 보이시는 것처럼 관리 너무나 잘 되어 있어요. 네, 측면 쪽도 이렇게 보시면, 와우. 자, 라이트도 그렇고, 네.
정말 깔끔하다 못해 차 관리 상태 너무나 잘 돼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본넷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관리 상태 정말 끝내줍니다. 그리고 흰색에 검정색 바디야, 차 너무 이쁘죠. 자, 보이시는 것처럼 잘 돼 있으시고요. 네, 측면 쪽도. 자, 타이어, 휠 상태 요거 잠깐에 요거 오게티 있습니다. 휠이라는 게. 자, 측면 쪽도 이렇게 보시면 너무나 잘 돼 있고요. 자, 보이시는 것처럼 타이어 휠 상태도, 보이시는 것처럼 관리 상태. 자, 측면 쪽도 보시면 끝내줍니다. 자, 뒤쪽, 이렇게 하부 쪽도 좀 보여드릴게요. 요런 정도로 깔끔하게 돼 있고요. 자, 타이어 상태, 휠 상태. 자, 센서 대로 좀 뭐 깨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보시면 트렁크 공간도, 자, 휠 센서, 자, 천장까지도 이렇게 상태 너무나 좋다는 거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네, 트렁크 상태는 이야, 넓어요. 뭐 골프백 몇 개 정도 실으시는 건 전혀 문제 없으시고요. 자, 안쪽까지도 이렇게 보시면 상태 너무나 이렇게 잘 돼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자, 그러시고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뭐 차 상태가 뭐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관리 상태 너무나 잘 돼 있고요. 네, 이렇게 안쪽까지도 보시는 그대로, 와, 차 상태 너무나 이쁘다는 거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그대로 관리 상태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전반적인 시야각인데요. 와, 진짜 넓죠. 왜 제네시스, 와, 끝내줍니다. 그리고 천장도 이렇게 개방감, 와, 예, 파노라마가 있면서도 <laughs> 진짜 끝내준다는 거고요. 보시는 것처럼, 와, 시야가 끝내줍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20만 1001로 이렇게 해서 주행거리 가는 길이 44km. 자, 여기 보시면 약간의 요거는 오게티가 좀 있습니다. 장거리 운행 차량이니까 요거 하도 이제 이렇게 많이 잡다 보면은 요거 살짝 까져 있다는 거, 그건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까진 거나 이런 거 전혀 없으시고요. 자, 그다음 무선 충전 이렇게 잘 돼 있으시고요. 자, 보시면 열선 통풍 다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으시고요. 자, 후방 카메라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보면 이렇게 깔끔하게 너무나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도 이렇게 에코 모드 보이시나요? 이렇게 에코 모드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관리 상태는 보시는 것처럼 장거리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흰색이 자, 베이지 시트 이런 거. 자, 메모리 시트 1, 2 깔끔하죠. 뭐 너무나 말을 못해, 뭐 이렇게 해서 관리 상태 너무나 잘 되어 있고, 보시는 것처럼. 자, 상태. 야, 여기가 조금 했는데 장거리 차량이다 보니까, 예, 오래 뭐 이렇게 연식 대비 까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이 깔끔합니다. 관리 상태 잘 되어 있다는 거 보여드려요. 자, 이렇게 보시면 베이지 시트. 와, 관리 상태. 자, 이렇게 보시면 깔끔해요. 뭐라고 말을 못할 정도로. 그다음에 바깥에 보이는 선, 굉장히 고급스러운 거 3M 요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3M으로 잘 되어 있고요. 안쪽까지도. 자, 그리고 이렇게 수납공간 깔끔합니다. 가죽시트 상태도 뒷짝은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타거나 뭐 때가 타거나 그럴 일은 없는 곳이라, 예, 그리고 이제 옵션 상태 보시면 되시고요. 전반적으로 자, 시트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전반적으로 가죽 시트 상태도 그렇고 너무나 좋아요. 제네시스. 그리고 안쪽까지도. 야, 차 상태 끝내준다 진짜. 그죠? 자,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 자, 코일 매트까지 안쪽까지도 상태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예, 전동 시트, 가죽 시트 상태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깔끔하고요. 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보시면, 예, 말의 모델 정도로 옵션, 그 인기가 정말 많죠. 자, 뒤쪽 우드라인도 이렇게 보시면 우드라인 깔끔하고요. 자, 전반적인 차 상태, 먼지 상태, 그리고 이렇게, 자, 보시는 그대로. 자, 옵션 상태 뭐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가죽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코일 매트 잘 깔아져 있고요. 자, 가죽시트 상태. 자, 그러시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 역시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자, 컨트롤러 보시는 것처럼 채널, 열선, 뭐, 또 시트, 이렇게 보시면, 네, 이렇게 잘 되어 있다는 거. 요겁니다. 이렇게 간다는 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 후방 카메라, 저기 블랙박스 후방 보이시고요. 자, 요거 하이라이트죠. 천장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자, 보시면 천장 상태도 이렇게 선루프 작동 잘 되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자, 볼수록 뭐 차 상태 너무나 좋으니까 보고 마음에 드시면 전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장거리 운행 차량답게 정비 상태 너무나 잘 되어 있는 거 보시면 오일이 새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안쪽에도 너무 깔끔하다는 거 이렇게 보여드리면, 관리 상태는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너무나 깔끔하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그대로, 와, 엔진 소리 상태 보시는 것처럼 뭐 시끄럽고 그러는 거 전혀 없이 잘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엔진룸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제네시스 G80 3.3 GDi 모델 이렇게 싹 띄워드렸고요. 자, 이 차 장점 정말 많죠. 일단 제일 좋은 건 가격 대비 시세 대비 다 저렴하다. 자, 다 비교해 보시면요, 요 정도 컨디션, 요 정도 키로수에 이렇게 보시면 가격이 다 시세 대비 좀 저렴하게 판매한다는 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연식은 2017년식, 최초 등록일도 2017년 03월. 자, 휘발유 베이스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만큼 관리 잘 돼, 장거리를 뛰기 때문에요. 자, 키로수 20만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그대로 다 뛰어 있고요. 색상을 보시는 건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옵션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전장이 그리고 4,000 거의 5m 가까운 거기 때문에, 네, 안전성 하나 이런 거 굉장히 좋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모든 차가 그렇죠. 시세 대비 좀 저렴하게 팔아야 판매를 해야 손님들이 오시는 것처럼, 자, 저희 나름대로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보고 딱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를 받습니다. 걱정 없이 제하고 상담하시면 되시고요. 이 차 말고도 어떠한 차든 연락 주시면 제가 좋은 차 이렇게 선별해서 꼭 리스트 보내드리니까 부담 전화 주시면 되시고요. 그러시고 이 차 사고 싶거나 다른 차 사고 싶을 때 가지고 계신 차 파셔야 되잖아요. 다 알아보시고 어디 다 알아보시고 마지막에 이 차 얼마 준답니다. 그럼 제가 그보다 다만 얼마나 더 드릴 테니까 꼭 전화, 마지막에 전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 1942 중고차는 수원에 있고요. 이 차 말고도 정말 차 많이 있습니다. 뭐 좋은 차 많고요. 그리고 뭐 저 유튜버 뭐 항상 이렇게 좋은 차 소개시켜드리려고 노력하니까요. 필요하신 차 있으면 전화 한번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가지고 계신 차 파실 때 저 1942 중고차 김광중 시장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1942 중고차 김광중 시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